편집자의 분량 조절 미스로 담월드 일 일차에서만 세 개의 영상을 만들어버리고 앞으로 한 달 동안 담월드 영상만 올라갈 상황에 처한 김마렌 유튜브. 편집자는 고심 끝에 결단을 내리기로 한다.
사 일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힘들다 진짜.
뭐해?
총 만드는 중이었지롱.
어,
그거 판대에서 이제 그거 레이저탄 판다 그래서.
겐지.
뭘, 뭐 산 거야?
엑스라이트 천사백 개.
오!
나도 총 만들어줘.
어떤 거?
레이저.
재료가 아, 있어 있어 있어.
자,
전설, 이거 전설이야 전설. 같이 해줘.
마레나.
아?
일단 이거 가져가.
어?
우리 언니 돈 많아. 그런 거 잊지 마.
오! 오, 좋다. 오, <laughs> 시커매졌어. 오!
그런 거 잊지 마.
오! 겁나 강해진 것 같아. 대박. 하이, 나나문.
마렌,
집 지었어?
보고 싶었어. 어?
집 다 지었어?
어.
구경 갈까?
그랭.
나나문의 집.
근데,
나도 보고 싶었어. 사랑해. 응.
<laughs>
<laughs> 오!
내 인테리어 할 게 너무 없더라.
아, 인정. 다 거기서 거기지 않아?
그 지붕도 뭔가, 그 옆면이 너무,
어머, 어머. 나랑 똑같이 얘기하는 거 봐. 어머. 내가 옆면 너무 짜친다 그랬어.
음.
다 이쁜데 괜찮은데 너무 짜친다고 내가 막 뭐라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laughs> 결국 풀떼기를 붙였구나.
이거는 이미 어제 붙여놨어.
<laughs> 예쁜데?
아직 다 안 했어, 이거.
아직도 그거 입어.
우리 이제 블랙, 블랙 그거야.
우와,
완전 우리 약간 유니폼 같고 멋있다.
쏜다.
오이!
우리 너무,
어예.
와, 칼 뭐야.
저거 광선검 같은 거 아니야?
겐지 겐지.
쏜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더 강한 겐지.
질풍참이잖아.
더 강한 겐지.
같다고요? 무슨 소리세요?
오.
악역 같다니.
아, 천마신교가 어떻게 악역이야. 정말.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천마신교가 어떻게 악역이야 정말.
테토씨 가지마! 테토씨 가지마!
공주 잡힘.
광장이잖아. 광장에서 무슨? 공주야!
나 여기 갇혔어.
어, 근데 되게 이쁘게 의자도 놓- 놔주셨네. 아니, 나나, 내 지금 밥 시키고 있는 거 아니야?
밥 먹고 있어.
아, 그럼, 그럼 됐네.
담비야.
그럼 괜찮다.
음.
여기 운영자들 뽑은 기준이 뭐야?
이야, 이 <laughs> 이쁘다, 이뻐.
이 사람들이 나 자꾸 괴롭혀.
이쁜데? 이야, 유리공주네, 유리공주. 안 들어가지네, 이게.
어머.
담비야 밥 먹었어?
유리공주인데. 나 밥 안 먹었다.
마라탕 먹자.
나쁘지 않다. 마라탕 let's go.
근데 레이드 해야 되는데 마라탕 먹을 수 있어?
예?
<laughs> 레이드 하는 내내 싸울 텐데 이거 되나?
그게 무슨 말이죠?
저기요. 밥 먹는데 너무 <laughs> 마렌이 매달려 <laughs> 매달려 있는 거 개웃기네.
나나야! 나나야!
야, 안쪽 시점에서 너네 원숭이야. 어, 사실은 내가 사람 구경을 하고 있는 건가?
네네무! 아우!
응.
어, 되게 금방 깨지네, 유리? 어? 갇혔다. 어? 운영자님도 갇혔다. <laughs> 내가 가뒀어, 운영자님. 어때?
좋아.
이분 이제 못 움직여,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
나라면
치사하게 모드를 쓰다니! 우, 치사하게 권력을 쓰다니, 우.
꼴 좋다라고 할라 했는데.
아, 아 맞다. 천마 왔다. <laughs> 천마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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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laughs> 다들. 우후! 어, 렉 걸렸다. 어, 맥자다, 맥자. <laughs> 그러니까, 오빠. 얘가, 아, 얘가 맥자구나. <gasps> 개세다. 왜 나한테 억울해 그랬죠? 아후! 와, 맥자 스킬 봐. <gasps> 와, 뭐야? 하늘 밀어, 하늘 밀어! 오! 와, 스킬 보소, 녀석. 야무지네. 어, 그러기, 그러기! 와, 그러기 딱 빨리 끝난다.
얼마 안 남았어! 폭주해야 돼! 오! 하이호. 헬 넣어주세요.
<laughs> 좋다. 아, 우리도 저 뿔 낄까?
우리 좋아. 그럼 불을 켤게.
이렇게밖에 안 줄 수 없나 봐. 아, 근데 난 공주니까 왕관 쓸게.
<laughs> 그래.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이 분 남았다.
야, 사진 찍어야 돼, 빨리!
근데 이거 사진 누가 지금?
운영사님 찍어주실 거야. 운영사님!
진우님 사진 찍어주세요.
오.
<laughs> 찍었다는 건가?
저, 아니, 저 낮은 각도로 찍는 건가 봐. 어, 올렸대. 다음, 다음 집, 다음 집이 있어요.
다음 집, 다음 집, 나문이.
다음 집이 있어요.
나문이 집, 나문이 집.
천마신교 공주집을 찍어야 돼요. 김치.
여기에요. 김치.
어, 했나봐. 다음 집, 다음 집! <laughs> 다음 집, 다음 집. 천마신교의 집.
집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laughs> 여기, 여기?
가지고 합시다.
어, 했나봐. 오, 예! 호호! 재밌었다.
있는데.
이제 서버 가셔도 돼요.
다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마이크를 안 껐나?
오예!
모두 수고했어. 나무님 내일 또 봐.
재밌었어요.
아레나.
응?
하나밖에 없어요.
상추 빨리 사.
아하, 너 노력할게. <laughs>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어.
마레나 함께해서 즐거웠어.
아니야, 나나야. 너가 없었다면 난 천마신교 오지, 오지, 오지 못했을 거야. 네 덕이란다.
<laughs>
고생했어, 나나.
즐거웠어, 마레나.
즐거웠어. 다음에 또 봐.
린, 린야야.
무슨
어머.
우- 우리 이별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슬프게 적어.
아, 왜 안 써줘?
<laughs>